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박수 잘 치는 사람은 복이 옵니다. 옛날에 뭐가 오면은 뭐가 온다 했지요? 예, 그 사람들이 웃으면 복이 오는데 복이 와야 웃는다는 사람이 있어. 거꾸로 사는 거라. 인생 육십오 세에, 육십오 세가 되면은 모든 게 결과가 나타나. 결과. 육십오 년 동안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한 것들이 육십오 세 되면 결과가 나타나. 어떤 사람은 젊음을 유지하고 육십오 세도 젊음 그대로 유지하고 건강도 유지하고 풍요도 있고, 어떤 사람은 육십오 년을 생각, 말, 행동을 잘못 살아서 결과가 늙음, 질병, 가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결과는 이래 나와. 이 결과 선택은 누가 있겠어요? 본인이 하는 거예요. 오늘 주제는 이십일 세기 노후 대책입니다. 이십일 세기 노후 대책인데 육십오 세 되면 노후지요? 그렇죠? 예, 노후. 언제 대책을 세우느냐? 태교 때부터 세 살까지 이때 노후 대책을 세워야 돼. 이걸 보고 우리가 뭐라 하냐면은 꿈이라 하기도 하고 소망이라 하기도 하고 목표라 하기도 하고 이때 세우는 거예요. 태교는 엄마 뱃속이죠. 뱃속. 이 뱃속이나 바다에 떠 있는 배나 똑같은 배야. 배 타고 떠날 때 목적지 있어요, 없어요? 배 타고 갔는데 목적지 없어요. 어떻게 배를 타고 가?
목적지 없이 배 타는 사람 없어요. 배는 분명히 목적지가 있어요. 목표. 부산서 인천 가느냐, 강릉 가느냐, 방향이 반대죠. 예. 인천 가려고 하는 사람이 강릉 가려고 배를 탔다 하면 바깥 타야 안 돼요. 바깥 안 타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분명히 바깥 탄다고. 내가 인천을 가야 되는데 잘못해서 강릉 가는 배를 탔다. 아마 정신 이상자 빼고는 아마 다 바깥 탈 거야. 중간에 내려서 중간 지점에. 그렇죠? 그런데 이 사람들은 세 살 버릇 몇 살 가지요? 어찌 그래 내보다 더 잘 알지? 강사 바꿔야 되겠다. 이 사람들은 방향이 잘못된데도 계속 육십오 년까지 살은 사람이야. 이해가요, 안 가요? 느낀 점 있어요, 없어요? 태교 때부터 세 살까지 목표가 없는 사람은 결국 이쪽으로 빠지게 된다니까. 대학 가는 목표는 있는데 인생의 목표가 없기 때문에 대학을 가도 팔십 퍼센트가 공부 안 하고 사회에 나와도 실패한 이유가 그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방송이 일자리 창출 방송이 오늘 녹화하는 이유가 앞으로 십 년 내에, 앞으로 십 년 내입니다. 십 년 내에 완전 글로벌입니다. 완전 글로벌. 글로벌이 뭐죠? 세계화지요. 그리고 다른 용어로 하면 개방이라 이 말이야. 완전 개방이야. 십 년 내에 완전 개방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어떤 분야라도 팔십 퍼센트는 도태될 수밖에 없어요. 개방이라니, 개방. 의료 개방, 학원 개방, 법률 개방, 농수, 축산, 임업 개방 다 개방돼. 그게 에프티에이죠. 그렇죠? 개방되게 되면은 국내에서 일 등은 앞으로 살아남지 못해. 그걸 여러분이 알고 오늘 시청자들도 다 알아야 돼요. 이 강의는 학교에서도 안 해줘. 아무데도 안 해주는 강의라.
듣는 사람이 내가 육십오 세에 대해서 과연 어디에 귀착을 하느냐. 이거는 행복의 조건이야. 요건 불행의 조건이고. 젊어 고생은 어찌 그렇게 잘 알지? 야, 나, 내 자리 불안해. 젊어 고생은 돈 주고 사는데 이 사람들은 젊을 때 노세 노세 젊어 노세로 끝낸 사람들이야. 이 사람들은 늙어서 놀려고 젊음을 다 목표를 이뤄서 목표. 이 사람들은 목표가 있은 거야. 이 사람들은 무목표. 무목표. 아침에 나올 때 여러분들 여기 온다는 목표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그냥 걸음걸이가 자동적으로 이리 오게 되잖아. 네. 자동차를 타도 여기까지 데려다 주고 걸어와도 여기까지 오는 거야. 목표가 있으면은 다 이루어져. 그 비밀, 비밀이 요즘 시중에 책방에 많이 나와 있어요. 요즘 한창 유행이야. 옛날에는 머피의 법칙 알아요, 몰라요? 머피의 법칙 들어봤지요? 네. 요즘은 한창 유행하는 시크릿 들어봤지요? 이 한국은 이제야 겨우 그게 시작이라니까. 선진국에는 지금부터 이백 년 전에 또 인류가 탄생할 때부터 태교 때부터 세 살 버릇 이 사이에 꿈이 있는 자만이 성공한다는 것이 이게 불문율로 돼 있었어. 그런데 한국에는 불행히도 각계 각 분야에 제대로 된 노인은 많은데 어른이 없어요. 선생은 많은데 스승이 없고, 부모는 많은데 어버이가 없고, 집은 많은데 가정이 없어. 오늘날 대한민국 실정이에요. 그걸 보고 여러분을 끌어줄 수 있는 어른들이 없다 이 말이야. 예? 그러면 인생은 목표가 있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있어야 되지요. 네. 그럼 목표에 대해서만 알면 끝나. 목표가 있는 자와 없는 자는 천냥지차를 이룬다고. 그래서 여기는 앞으로 이십일 세기는 얼마나 빠르게 움직이냐 하면은 앞으로 일 년이 지금까지 변화온 인류 역사, 인류 역사는 삼십오 년입니다. 삼십오 년에 단세포부터 오늘까지 올 때까지 삼십오 년 역사가 일 년 만에 다 지나가. 그래서 우리 삶 자체가 전부 피라미드입니다. 피라미드 뭘 얘기하냐면 경쟁을 얘기한다. 경쟁. 참 경쟁이에요. 경쟁에서 살아남아야 돼. 평균으로는 팔십 대 이십입니다. 이십 퍼센트는 살고 팔십 퍼센트는 엑스트라예요. 축구 선수가 돼서 그라운드에서 뛰는 건 낫겠어요? 관중석에 앉아서 박수 치는 게 낫겠어요? 대부분 보면은 거기 체면 걸려갖고 일도 안 해. 목표가 있는 사람은 그거 안 봅니다. 인생에 목표가 있는 사람은 스포츠 중계 안 봐요. 인생에 목표가 있는 사람은 일일 연속 안 봅니다. 볼 리가 없어. 반복 보면은, 반복 보면 중독이 돼야 안 돼요? 예, 습관이 되잖아. 잠 자꾸 많이 자면은 잠충이 되고, 술 계속 먹으면은 주정뱅이 되고, 자꾸 놀면은 논평이 되고, 피아노 계속 치면 뭐가 되지요? 예. 피아노 처음 치면 서툴러요? 아주 잘하는 거요. 그 서툴다고 처음부터 안 하면은 이제 못하는 거예요. 탁구도 처음에는 서툴지요? 예. 다 처음에 서툴러. 반복하면 다 숙련이 되고 습관이 돼. 질병도 습관의 결과고, 가난도 습관의 결과입니다. 주름도 습관의 결과고. 같이 늙었는데 육십 대 됐는데 어떤 사람 사십 대처럼 보여. 어떤 사람 팔십처럼 보여. 같이 사십 대인데 육십 대인데 그렇다 이 말이야. 그러면 습관이 결과를 만드는 거예요. 습관이. 습관은 버릇이지요? 예? 세 살 버릇 누가 만들어줘요? 엄마가 만들어요. 엄마가. 엄마 뱃속에서 엄마 생각, 말, 행동이 태아한테 들어가서 엄마 품속에서 삼 년간 엄마 생각, 말, 행동, 먹는 거, 옷 입는 거, 걷는 거 엄마한테 다 배운다고. 이 역사는 남자가 만들지만 그 남자는 두 여자가 만든다고. 두 여자. 엄마라는 여자. 엄마가 똑똑하지 않으면은 성공 못해요. 엄마 자격 없는 사람들이 시집가면요, 삼 대가, 삼 대가 비참하게 산다는 게 삼 대. 아들, 딸, 손자, 예? 손녀가 불쌍하게 된다니까. 이 방송 듣는 사람들 이 방송 듣고 좀 깨달아야 돼요. 깨달아야 돼. 대학 나오면 뭐예요? 대학 나오면 대학에서 배울 게 뭐 있어?
여러분 대학 나왔지요? 예? 고등학교 나왔지? 그 배운 거 기억나? 미적분 기억나요? 연립방정식 기억나? 그 어디서 먹노? 그 써먹을 때 어디노? 학교에서 배운 지식이 써먹을 때가 어딨나 말이야. 그걸 학교만 나오고 돈만 갖다 바치고 십육 년간 인생 낭비하고 나와서 전부 다가 실직자 아이가. 어? 젊은이들한테 올바로 일거리 주는 사람 누가 있어? 대학을 왜 가? 남이 가는 거 따라가지. 인생에 목표가 없는 사람들이 대학을 왜 가? 대학을 왜 가느냐고. 그냥 가는, 남이 가는 거 따라가는 거예요. 경쟁 이겨야 됩니다. 경쟁. 앞으로 이 경쟁 이기려면은 제일 밑에 피라밋이 뭔가 하면은 가정입니다. 가정. 상류 사이에 태어나야 됩니까? 중류에 태어나야 됩니까? 하류에 태어나야 됩니까? 예? 상류 태어나야 되죠. 상류 가정에 태어나면은 삼 대가, 삼 대가 잘 먹고 잘 산다고. 그건 맞죠? 네. 맞는 말로 해서 미안해요. 중류에서 태어나면은 허덕거리다가, 예? 중류에서 태어나면은 올라갈 거냐 내려갈 거냐 양방향이야. 요즘 저 인터넷 방송이 양방향이죠. 예, 케이블이나 에스비에스나 케이비에스나 엠비씨는 단방향이고 앞으로는 양방향 시대입니다. 예? 예, 양방향이야. 올라가는 사람도 있고 내려가는 사람도 있어. 하류에서 태어난 사람들은 올라가기 힘들어요. 부모가 자질이 없는 사람이 결혼해서 그래. 자녀를 목표를 정해줄 수 있는 부모 아니면 시집 장가가지 마세요. 자격도 없는 사람이 어떻게 시집 장가가나? 왜? 내 말 틀렸어요? 왜 대답을 안 해? 아니, 남이 가니까 따라간다고? 그럼 불량품 놓는 게 불량품 자식을 낳으면 또 불량도 손자 손녀 나오는 거요. 왜? 뭐 틀렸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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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히 얘기했나? 아, 솔직히 얘기해야지. 방송은 솔직하지 않으면 안 돼. 또 둘러, 둘러 하면 안 돼. 듣는 사람이 진솔되게 들어야 돼. 이 강단에 이거 아무나 쓰면 안 돼요. 예? 아무나 써갖고 희다 말장난에 해적이니까 뭐 바지를 째가 입고 뭐 그것도 사, 그걸 방송에 왜 출연시켜? 예? 머리에다 무스 발라고 또 이상한 정신병 환자처럼 머리에다 무스 왜 발라? 바지 왜 째가 다녀? 내 말 틀려요? 그런 사람 성공 못해요.
놀림감 돼, 놀림감. 아, 바지 왜 째가 입고 다녀? 이게 봐, 바지 왜 째가 입고 다니냐고. 그런 사람이 가정교육이 안 돼서 그래. 가정교육, 가정교육이 안 됐다면 부모를 잘 못 만나서 그래, 부모. 가정에 실패한 사람은 사회 문제가 된다고. 사회 문제 인물. 사회 문제 인물이 되는 거요. 일류 대학 나와도 후진국 대통령들은 대통령만 되면은 도둑질을 해먹고 패거리 정치를 하고 한다고. 후진국 대통령. 우리나라는 그런 사람 없지요. 우리나라는 그런 대통령. 아. 후진국 대통령들은 꼭 대통령만 했다면은 뭐 부정축재다 도둑질을 해제끼고, 그리고 뭐 돈 이십팔만 원밖에 없다 해제끼고. 이야, 진짜 참 희한한 대통령이 다 있어요. 우리나라는 그런 사람 없어. 왜 웃어? 아, 우리나라가 군자의 나라고 동방했던 나라인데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는가? 없어. 지도자는 모든 점에 뭐 보여야 돼요? 안 보여야 돼요? 지도자는 누군가 하면은 부모가 지도자, 선배가 지도자, 스승이 지도자. 스승다운 사람은 선배를 위해서 희생하고 후배를 위해서 희생하고, 스승은 제자를 위해서 희생하고, 부모는 누구를 위해서 희생해야 돼요? 자식을 성공시키지 못하면은 장가가면 시집가면 안 돼. 예? 자식 성공 안 시킬 밖에 왜 시집 장가가서? 결혼에 목표가 있을 거 아니야, 안 그래? 정치가는 정치가 다워야죠. 네. 국회의원은 국회의원답고, 대통령은 대통령답고, 어른은 어른답고, 다 자기 다워야 돼. 자기답지 못한 사람이 사회에서 높은 자리에 있으면은 국민이 신음하고 토탈이 빠질 수밖에 없어요. 앞으로 십 년 내로, 십 년 내로 모든 분야가 경쟁에 밀려나서 경쟁에서 도태된 사람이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모든 분야입니다. 이게 많이 봐준 거예요. 구십 퍼센트 넘는데 어떤 분야라도 팔십 퍼센트는 그냥 도태라니까. 원인은 가정입니다. 원인은 가정이에요. 기초가 사회 구성 피라밋이 가정이라니까. 상류사회의 선택을 못한 사람들은 여기서 도태된 사람 사회 문제인물 되고, 그 다음에 기회 또 있습니다. 부모 못 만나도 또 기회 있다고. 그 다음 피라밋. 학교란 피라밋.
소학교, 요즘은 초등학교라 해요. 예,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대학원. 요즘 대학원 나와갖고 안 돼. 유학 갔다 와야 돼. 그래 안 그래요? 네. 유학도, 유학 갔다 온 사람이 요즘은 취직 못 해갖고 바깥에 느절하게 널려 있어. 하버드 대학에 박사학위 따와도 취직 안 되고 있다니까. 아니, 선배들이 취직이 안 되고 있는데 시시한 대학 가서 돼요, 안 돼요? 그 왜 가느냐고. 대학을 왜 가? 한번 얘기해봐요. 대학을 왜 가? 목표도 없는 사람들이 대학을 왜 가? 그 부모가 목표가 없으니까 무조건 대학 가래. 그 대학 나와갖고 전부 취직도 못하고. 일거리 많아요. 이 방송이 일자리 창출 방송 아니에요. 그렇죠? 네. 밖에 일자리 참 많아요. 그런데 일저, 일거리가 없다고 아우성지기는데 이유는 뭐냐? 고동실업자가 많단 말이야. 고동실업자. 인생의 목표가 없는 젊은이들이 가정도 잘못됐고 학교도 잘못됐다. 이거. 학교 교육도 잘못되고 가정교육도 잘못돼서 그래. 문제는 학교 교육은 주입식 암기식 아이가. 나와서 선물 되겠노? 학교 공부 밖에서 선물 때 어디냐고. 물리 공식이 필요하나 수학 공식이 필요하나 화학 공식이 필요하나 써먹을 데 어디 있어? 돌아 나오면 그냥 멍하잖아. 안 그래요? 그 사회에서 필요한 것은 뭐냐면은 이것을 사회적인 지식이라는 거예요. 사회적 지식. 예의범절이 필요한 거예요. 직장에 취직하면은 대학생들이 회사에서 업무를 다시 배워야 돼. 대학교에서 나온 지식은 써먹을 데가 별로 없어요. 곱셈은 계산기가 해버리지. 예? 지금 써먹을 거 몇 가지 냈어요. 여기 지금 현재 일류 대학교, 세계적인 대학교 나온 여기 꼭대기 올라가지 않은 사람들은 여기서 도태된 사람, 삼류 인생입니다. 일류 대학 최고의 박사학위 딴 사람들은 요 꼭대기 올라가 있다고. 그 나머지는 전부 다 삼류 인생이야. 자영업, 세일즈맨, 생산직, 사무직, 이것밖에 없어요. 삼류인생이라니까. 그러니까 공부 잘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왜 공부 안 했어? 목표 없어 그래, 목표. 인생에 목표 없어 그런 거야. 머리 나쁜 거 아닙니다. 머리 나쁜 거 아닙니다. 네. 목표가 있느냐 없느냐 차이밖에 없다니까. 목표가 있는 사람은 집중이 된다고. 집중. 집중은 외울 거 없어요. 영화를 보면은 여러분들 안 외워도 영화 얘기할 수 있죠. 집중, 목표가 있으면은 집중이 돼. 목표. 목표 없는 사람은, 목표 있는 사람은 눈이 집중이 돼. 집중이 된다니까. 그러니까 목표 없는 사람은 어떠냐? 무목표. 무목표는 산만해져. 눈이 어디로 가느냐? 눈이, 눈이 여기로 가 있어. 여기 뭐냐? 자고, 먹고, 놀고. 먹는 데는 천재더라니까 집중이 돼. 자는데 집중 잘해. 노는데 집중 잘해. 집중이 머리 좋은 거 아니야? 많이 틀려. 집중이 머리 좋은 거 아니야? 자는 데는 엄청난 집중 잘, 잘하더라고. 전철 타고 졸고. 오늘 이제 조는 사람 없네. 버스 타고 졸고. 노는 데는 엄청난 집중을 잘해. 목표 없는 사람은 자고 먹고 놀, 놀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자고 먹고 놀기 때문에. 아, 연속극 왜 봐? 장사꾼이 만든 게 연속극이라. 재밌게 해놔야 볼 거 아니야. 안 그래요? 네. 재밌으면 집중되지. 네. 연속극 봐서 무슨 덕이 있노? 그 뭐, 전부 다, 다 그런 건 아니지만 후진국 연속극들은 다 말장난입니다. 우리나라 거 빼고, 에이? 저질이야, 저질. 삼각강이나 나오고 말장난이에요, 말장난. 스포츠 중계 한 번 보고 두 번 보면은 중독돼야 안 돼요. 중독되면 못 벗어나. 습관이야, 습관. 일일 연속극 보면은 그 다음날 그 시간에 그거 또 앉아서 봐야 돼. 아무것도 못해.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는 자기 개발하는 시간이야. 자기 개발.
목표가 없기 때문에 여기에 집중이 되는 거야. 여기에 자고 먹고 노는 데 집중되고 여기는 산만한 거야. 여기 안 가는 거야. 가, 안 가. 가다가 가다가 이리 왔다 갔다 해. 왔다 갔다 한다는 거야. 왔다 갔다. 공부가 눈 안 들어오지. 머리 나쁜 거 아니에요. 목표가 있느냐 없느냐 차이라니까. 목표가. 그것만 여러분들 방청객들 또 이 방송 듣는 사람이 목표가 있느냐 없느냐만 알면은 노후 대책은 다 세워지는 거예요. 또 피라미드 또 있습니다. 직장이란 피라미드. 직장. 가정의 부모 못 만나도 학교란 기회가 있는 거야. 예, 공부 잘하면 고시 파스하면은 판검사 되고, 행정고시 파스 되면은, 예? 차관도 되고. 공부 잘하면은 공부를 왜 못했느냐? 목표 없어서 그런 거야. 머리 나쁜 거 아닙니다. 네. 머리 나쁘면은 자고 먹고 노는데도 머리 나빠야 될 거 아니야. 여기는 절대 머리 안 나쁘더라니까. 완전 천재성을 막 자는 데는 천재, 먹는 데는 수재, 노는 데는 수천재, 여기는 둔재. 없으니까 둔재지. 없잖아. 앞길이 막막하니까 주위에는 이것밖에 없잖아. 아침에 나와서 주위에 이것밖에 없어. 자고 먹고 노는 것밖에 없잖아. 밖에 나가봐요. 젊은 애들 망하는 것만 나와 있어. 흥청거리고. 오늘 여기 뭐 노랑머리 없네. 노랑머리, 빨간머리, 코에다가 뭐 또 바르고 또 개성이래 이라고 코에 찍어 여기다, 여기다가. 배꼽에다가 또 반지 걸고. 아이고 참 개성 좋아하네. 개성. 이북에 있는 개성이가. 참, 하여튼 간에 하도 가짜 나와서 말이 안 나올란다. 말이 안 나올래. 예? 그래갖고 무슨 성, 노후 대책 세우겠어요? 예? 떡잎으로 미래를 아는데 배가 출범하는데 목적지가 없이 출범을 하면은 폭, 폭풍에, 풍랑에, 폭우에, 태풍에 배가 왔다 갔다 하겠지? 왔다 갔다 하겠지? 네. 그럼 나중에 어디 걸려? 암초에 걸려 안 걸려? 끝나는 거지 뭐. 젊은이들을 끌어줄 수 있는 선배나 스승이나 어른이 있어야 돼. 이 사회가, 예? 좀 당당하고 어젓하고 국회의원 다운 사람, 정치가 다운 사람, 공무원 다운 사람, 스승 다운 사람, 좀 다운 사람이 있어요. 다운 사람. 좀 어젓하고 돈에 좀, 좀, 예? 황희정승처럼, 예? 최영 장군처럼, 이순신 장군처럼, 어디 촌딱처럼 연속극이나 보고 스포츠 중계나 보고, 어? 봄에는 꽃놀이, 여름에는 물놀이, 가을에는 단풍놀이, 겨울에는 눈놀이 놀다가 보니까 나중에는 에? 육십오 세 돼버리고, 어? 노후 대책이 되나 그게?
안 되죠.
뻔한 거 아니야.
육십오 세 이상이 지금 전국에 십 퍼센트 되는데 약 오백만 명이야. 이 사이에 짐이라는 게 짐. 그 중에 팔십 퍼센트는 영원히 끝난 인생이야. 사백만 명이. 그래도 공짜 전철 타고 낮에는 전철 타면 전철이 무거워갖고 기름이 많이 소모돼. 문제 덩어리라는 게 육십오 세 팔십 퍼센트가 병들고 돈 없고, 병들고 돈 없고, 그럼 누가 쳐다보겠어? 예? 몸에 냄새 나고. 여러분도 그런 사람 돼야 돼? 안, 안 돼야 돼요? 예? 안 되려면 이 방송을 들어야 돼? 안 들어야 돼? 이 방송을 마흔아홉 번 들어야 고쳐져. 예? 그러니까 요 직장 피라미드는 다음 시간에 합시다. 네. 감사합니다.